어, 잡지나 tv에 나온 주택들을 어, 한 채 선정해서 그 집을 쓰리디로 그려보고 여러분과 함께 그 집에 대해서 쓰리디상으로 같이 구경도 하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질 어, 건축가 디제이 깜장벽돌입니다. 오늘 같이 씹어 먹어볼 집은 음, 건축가 승효상 씨가 설계를 한 용인에 있는 주택입니다. 보시면 모던 스타일의 음, 집이고요. 이 집은 일단 대지 면적이 이백이 평, 그다음 건축 면적이 이십구 점 칠 평, 연면적은 오십구 점 사 평. 그러니까 이제 일 층이 한 삼십 평 정도 되고 이 층도 삼십 평 정도 돼서 약 육십 평 정도 되는, 어, 건물입니다. 건폐율로 봤을 때는 한 십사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는, 어, 비율로 집이 지어져 있고요. 음, 언제나 그렇듯이 뭐 이 집도 평면을 구할 수는 없었고, 어, 유튜브에서 영상을 찾아보고 영상을 토대로, 어, 만들었다는 거, 어, 같이 감안해 주시고, 잘 안 나온 부분이라든지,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요런 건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좀 집어넣어서, 어, 약간 수정을 한 그런 설계안입니다. 음, 우유곽 같은 매스, 어, 두 덩어리에 가운데 이제 큰 사각형 매스가 꽂혀 있고, 그 두 개의 매스를, 어, 복도로 연결한 스타일의, 어, 집이 되겠습니다. 외관을 보면은, 어, 뒤쪽에 도로가 있고 앞쪽으로 조망이 좋게 펼쳐진 스타일로 집을 지었고요. 특색으로 본다면, 음, 건물의 중앙에 이런 연못이 있습니다. 뭐 설계를 했던 사람들은 알겠지만 뭐 안도 다다오의 물의 교회 같은 데 보면은 찰랑찰랑한 연못이 있고 그 연못에 비춰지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곳에서 착안을 해서 승효상 씨도 여기에 좀 집어넣지 않았을까, 뭐 그냥 제 혼자 추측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고요. 돌려보면은 건물 앞에 데크, 데크가 있고 데크 옆에, 어, 취사시설 같은 걸 놓을 수 있고 아니면 뭐 쓰레기 같은 것도 놓을 수 있는 그런 간이시설이 있고요. 뒤쪽으로 도로, 도로에서 주차를 시키고 이 뒤로 출입이 되는 그런 스타일의 집입니다. 그러니까 주출입구가 뒤에 있고 마당이 안쪽에 있는, 어, 백야드 개념의 건물 배치가 되겠습니다. 일 층부터 한번 보시죠.
어, 일 층을 보시면 음, 뒤에 주차를 시키고 이렇게 해서 이제 건물 안으로 따라 들어오면 중간에 중정이 있습니다. 이 중정은 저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가로질러서 볼 수 있도록 복도에 난 이 통창을 통해서 서로 시각적인 오픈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쪽이 현관이고요. 현관을 통해서 들어가면 이제 현관 입구에 신발장이 있고, 신발장에서 어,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은 자동문으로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수동으로 어, 미서기 개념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 현관을 따라 들어가면 자그마한 방이 하나 있어요. 이 방은 실제적으로 거기서는 뭐 창고로 쓰-, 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창고로 쓸 수도 있고 게스트가 왔을 때 게스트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작은 방이 현관 들어오자마자 바로 배치돼 있고, 그 방 앞으로 해서 길게 복도가 나 있습니다. 이 복도 옆에는 계단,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일직선으로 되어 있고, 그 밑은 반대편에도 자그마한 중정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옆에 땅, 옆에 대지와 우리 대지 사이는 조그만 중정이 되겠고요. 이 복도를 따라가면서 계단과 이 중정이 같이 오버랩돼서 볼 수 있도록 여기도 큰 창으로 그 오픈감을 주었습니다. 이 계단 밑에는 실제적으로 여기 뭐 소파 같은 거 두고 책 읽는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복도를 따라서 쭉 직진을 하면 이쪽에 거실이 나타납니다. 거실에서는 코너에 어, 패티오 창을 크게 설치해 가지고 어, 시각적인 그 오픈감을 최대한 이끌어낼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편에는 어, 고측창, 높은 고측창을 설치해서 채광도 받을 수 있도록 음, 긴 창을 뚫어 주었습니다. 이건 제가 좀 바꾼 부분인데요. 여기에 원래 벽난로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벽난로를 빼고 계단하고 연결을 시켜서 여기에 툇마루 개념의 그 약간 단차를 둔 마루를 설치했습니다. 아이들이 있으면 이런 공간에 대해서 어, 책을 보거나 장난감을 같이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거실을 보셨고, 거실을 오기 전에 복도가 하나 이렇게 나 있어요. 이 복도를 따라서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주방이 있습니다. 이 주방 가기 전에 어, 일 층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화장실을 쓸 수 있도록 중간에 이제 화장실이 어, 정사각형은 아니에요. 정사각형이 아니고 이 층 매스 자체가 약간은 어, 정사각형으로 가다가 한 십 도 정도 옆으로 좀 꺾인 스타일의 그런 매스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어, 이 공용 화장실도 마름모 모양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 밑에 채광이 가능하도록 음, 창을 설치했고, 여기 뭐 샤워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 좌변기와 세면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자그마한 공용 화장실이 있고, 이 복도를 쭉 따라가면 어, 양쪽으로 오픈이 되어 있다 보니까 반대편은 아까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그 작은 중정, 그 중정이 보이고, 또 다른 저 마당 쪽을 보면은 연못과 데크와 마당으로 연결되는 그런 모습이 이 창을 통해 보이고, 이 창을 열면은 여기 뭐 돌다리, 돌다리라고 하죠. 예, 이런 돌다리를 두어서 어, 동선을, 재밌는 동선을 하나 만들어 놨더라고요. 예, 이런 복도를 따라서 끝으로 가면은 이제 식당과 주방과 다용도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용도실이 다른 데보단 좀 크기 때문에 여기다가 가스보일러, 가스보일러를 여기다가 이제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그마한 세컨 주방 개념으로도 어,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도 이곳에 두고, 이 다용도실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는 이런 문도 하나 설치하였습니다. 보면 주방은 기역자 스타일로 배치되어 있고, 반대편에 냉장고라든지 뭐 김치냉장고 같은 거를 설치하도록 싱크대 구성이 되어 있고, 식탁은 뭐 육 인용 식탁을 둬도 전혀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는 크기의 그런 식당이 되겠습니다. 식당을 통해서 바로 데크로 나가고, 데크를 통해서 뭐 마당으로 나가고, 그런 짧은 동선을 만들었는데, 이거는 뭐 야외에서 바베큐 파티를 한다거나 했을 때 주방에서 음식을 내놓는 동선도 짧아지고, 또 밖에 있는 서브 주방 같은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어, 보다 더 쾌적하게 야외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음, 모습이 연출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돼서 일 층 그 작은 방, 거실, 복도, 화장실, 그 다음에 주방과 식탁, 다용도실, 요게 어, 크게 한 삼십 평 정도 되는 규모의 일 층이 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면 아까 일 층에서 이렇게 계단을 타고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도 바로 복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복도를 사이에 두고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복도가 하나 또 있고, 그 다음에 방이 하나, 뒤쪽에 하나, 앞쪽에 하나, 반대편에 마스터룸, 그 다음 중간에 양쪽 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화장실 여기 설치되어 있고, 일 층에서 화장실이었던 부분이 이 층에는 저는 여기를 그냥 뭐 취미 공간으로 꾸며놨어요. 그 승효상 씨가 설계한 집을 봤더니 일 층 화장실서부터 아까 위에 이렇게 뻥 뚫린 요 탑 같은 부분이 화장실서부터 탑까지 뻥 뚫려가지고 저 지붕에서 내려오는 빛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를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게 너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중간에 실을 하나 설치하고도 여기를 오픈을 시켜버리면 아주 높은 그런 하늘로 뚫린 개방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층에 음, 책이나 뭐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취미실 공간을 이 층에다가 만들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 층에 여기도 그 마루같이 만들었죠. 예, 일반 복도보다 한 사십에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높게 만들어서 여기에 이제 책도 꽂고 앉아서 책을 읽으면서 딱 천장을 쳐다봤을 때 바로 이렇게 하늘이 보이고, 비가 왔을 때는 비가 떨어지는, 유리창으로 비가 떨어지는 모습도 볼 수 있는 그런, 음, 멋진 공간이 여기서 연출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되고 그런 공간이 있고, 어, 뭐 방의 크기는 뭐 적당한 것 같고요. 이 뒤에 방 같은 경우는 코너창, 음, 코너창을 설치를 해서 책도 놓고 인형도 놓고 바깥 모습도 감상하기에 좋게, 어, 이렇게 긴, 음, 코너창을 설치하였습니다. 반대편 방도 역시 여기는 코너창이 설치되어 있는데, 반대편 방이 바깥 도로 쪽을 볼 수 있다면 이쪽 방은 이 마당 쪽을 볼 수 있겠죠. 제가 봤을 때 이 집은 이 전면 view가 아주 좋게 펼쳐질 거라는 가정하에 설계를 했기 때문에, 아, 만약에 이게 실제로 이제 지어져서 이런 대지에 앉혀진다면 여기서 보여지는 이 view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두 개의 방 사이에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 손만 씻을 수 있는 이런 그 세면대가 있고, 세면대 반대편에 좌변기가 있고, 어, 여기는 다운을 시켜야겠네. 어, 다른 부분은 건식 화장실로 사용할 수 있고, 샤워하는 공간만 다운시켜가지고 타일 마감해서, 어, 샤워 부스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공용 화장실이 되어 있고, 반대 복도로 넘어가면 일 층에서는 이 복도가 양쪽으로 창이 오픈되어 있었는데, 이 층은 아무래도 이 층이라는 공간 자체가 개인 프라이빗 공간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 도로면 외부에서는 프라이빗을 좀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여기는 약간 좀 벽으로 마감하고, 어, 작은 창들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 창으로 이제 바깥 조망이 가능하고 아예 완전 큰 개방감을 주지는 않는 그런 벽이 설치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뭐 역시 큰 창을 설치해서 앞마당이라든지 전체적인 view를 보기에 편하도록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복도를 따라 안으로 이제 들어가면 마스터룸이 있는데, 이 마스터룸은 이제 침대, 음, 킹 사이즈 침대에 설치되어 있고, 어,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장롱이 되어 있고, 그 복도를 따라서 안방용 화장실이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서 밖으로 나가는 테라스가 있어요. 이 테라스를 통해서도 저 밖에, 어, 조망을 하기에 아주 좋고, 여기에 이제 테이블 놓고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차를 마시면서 마당을 감상할 수 있는, 음, 그런 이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층을 이제 같이 보셨고, 어, 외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을 보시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우유곽 모양의 두 개의 매스를 만들고 그 중에 한 매스는 살짝 틀고 매스와 매스 사이는 복도로 연결하고 그 중간에 포인트로 사각형을 하나 꽂아 넣어서 현대식 모던 스타일의 주택이 느껴집니다. 마감재를 보면은 검은색은 징크 패널이에요. 징크 패널을 설치했고, 어, 이 벽돌은 뭐 점토 벽돌, 점토 벽돌 사용했고, 지붕도 어, 징크 지붕 사용했고, 여기는 창들의 포인트로 이런 캐노피를 설치했는데 캐노피 길이가 포인트가 아주 세게 잡혀 있어요. 건축법으로 따지면 이 같은 경우는 벽체 중심선에서 일 미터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면적이 포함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 미터가 넘기 때문에 이 부분이라든지 이 거실 앞에 있는 이 부분, 그 다음 여기 식탁 앞에 있는 부분, 여기는 일 미터가 넘는 부분에 대해서는 건폐율 산정할 때 건축 면적에서 약간은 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마감재는 이렇게 두 가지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점토 벽돌과 징크 패널, 그리고 앞에는 어, 목재 데크, 그 다음 여기 자그마한 연못이 있는 그런 스타일의 모던 주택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음, 마당 활용도도 좋고 집 밖에서 주차를 하고 들어오면 외부 공간과 내부 마당 공간이 어, 잘 차단되어 있고, 그 다음 일 층은 거의 공용 공간, 이 층은 개인 프라이빗 공간으로 공간 구성을 나눴고, 프라이빗 공간 간에도 복도를 통해서 더 상호 간의 거리를 넓히는, 그러면서 그 넓은 공간을 이런 연못이라든지 중정이라든지 이런 볼 수 있는 시각적인 요소들로 꾸며놓은 아주 좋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위에 뚫린 이 천창, 위에 뚫린 천창으로 빛이 들어왔을 때 아니면 비가 왔을 때 그 안쪽에서 느껴지는 그 공간감은 실제로 가보면은 참 멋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승효상 씨가 설계를 한 용인의 어, 주택을 한번 씹어먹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